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구땡입니다. 요즘 SNS 핫한 오징어 게임 쌍문동 성기훈님이 광고하는 장인라면을 맛있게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장인라면은 집 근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포장지부터 고급져 보이는 이 장인라면은 딱 이렇게 사진처럼 맑은 국물 느낌의 담백한 맛과 시뻘건 색깔이 눈에 띄는 얼큰한 맛이 있습니다. 이 껍데기도 한번 개봉해보면 딱! 아직 라면을 끓이지도 않았는데 면이 한눈에 봐도 탱글탱글해 보입니다. 20시간 동안 육수부터 뽑아낸 진짜 재료로 만든 수프가 아닌 국물이라 적힌 것이 인상적입니다. 건더기도 보면 양이 아주 넉넉하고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냄비에 물 500ml를 넣고 콸콸콸! 물이 팔팔 끓기 시작하면 건더기를 넣고 정말 꾸덕한 국물도 넣고 탱글한 면도 넣어줍니다. 그러고 숙주 한 줌 더 넣어주고 양파 반 개도 얇게 채 썰어서 한 줌 넣어줍니다. 그러고 4분간 푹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냉장고에 손바닥만한 자연산 전복이 있는데 넣어도 되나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숙주, 양파 이외에 다른 재료를 넣어도 좋습니다. 다 됐으면 그릇에 면부터 빼주고 국물을 싹 부어줍니다. 뽀얀 국물이 바로 그릇 잡고 원샷 때리고 싶어진다. 간단하게 숙주와 양파를 곁들인 담백한 장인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국물 먼저 한 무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담백한 맛에 걸맞게 닭고기, 사골, 동골 육수를 베이스로 한 국물이 정말 깔끔 담백하고 퀄리티 자체가 다릅니다. 면도 찝어가 한 무 보면 면발이 탱글하니 입안에서 꿈틀꿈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런 면은 천천히 음미해주면서 먹으면 더 기가 막힙니다. 이건 그냥 라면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하나의 완성된 요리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진한 육수로 낸 국물이라 다 묵고 나도 설거지한 것처럼 그릇 바닥에 아무것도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이번에는 얼큰한 맛도 한번 가봅시다. 물이 팔팔 끓으면 건더기 넣고 고추장만큼 꾸덕한 국물을 넣고, 이게 맛 진국이네. 면 넣고 채 썬 양파 넣고 숙주도 한 줌 넣고 4분간 푹 끓여주면 아주 완벽한 요리가 됩니다.
보글보글.
다 됐으면 역시 면부터 끄집어내주고 국물을 다 부어줍니다. 깔끔해 보이는 시뻘건 국물이 침샘을 자극해가 입에서 침이 줄줄줄 흐른다. 간단하게 얼큰한 장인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국물 먼저 한 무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말 그대로 얼큰하면서 끝맛이 아주 깔끔한 게 기가 막힙니다. 면발이 살아있네 라는 말이 진짜 어떤 건지 느끼게 해주는 맛입니다. 양파만 숙주만 넣었지만 하나의 완성적인 요리가 된 듯한 느낌입니다. 더 미식에는 장인라면 이외에도 이런 여러가지 즉석밥도 있습니다. 여기서 메밀쌀밥과 귀리쌀밥처럼 특색 있는 쌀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전자레인지에 2분만 돌려주면 밥 완성입니다. 인자 한입 무보면 밥 역시 인공첨가물 무첨가 천천히 뜸을 들이며 국내 유일의 고온 고압 스팀 방식으로 제조하였기 때문에 밥 본연의 맛을 극대화시켰다고 길게 나와있지만 정말 밥알 한 톨 한 톨 살아서 막 움직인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다른 반찬 필요 없이 김만 싸먹어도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깔끔함과 부드러운 느낌이 좋은 더미식 장인라면 한번 드셔보이소.